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을지연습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실과 소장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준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삼 박 사일 동안 펼쳐지는 을지연습의 준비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사태별 조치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을지연습은 복합 재난 상황에 따른 도상연습과 전시 현안과제 집중 토의를 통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전시 예산 활용 방안과 민관 군경 합동 실제 훈련, 비상식량 시식회, 심폐소생술, 소방안전 교육체험 등을 통한 시민과 함께하는 연습에 중점을 두고 실시할 계획입니다. 김충섭 시장은 이번 을지연습이 국가 위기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비상대비태세를 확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훈련 준비에 철저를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팔월 십팔일 삼, 사분기 통합방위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김충섭 시장을 비롯해 군부대와 경찰서, 소방서와 교육청 등 유관기관 단체장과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각 기관별 협조 사항을 공유하고 지역 안보 상황을 점검하는 등 기관별 상호 협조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군사적 안보 위협에 대한 방위체제뿐 아니라 각종 재해와 재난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 안보 체제를 갖추는 데 힘쓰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더욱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천시는 팔월 이달의 기업으로 삼성 파워텍 주식회사를 선정하고 지난 십일일 김천시청에서 선정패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팔월 이달의 기업으로 선정된 삼성파워텍 주식회사는 조립식 콘크리트 맨홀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이며 지속적인 투자와 시설 확충으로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매출 증대를 이룬 기술 강소기업입니다. 또한 기업 부설 연구소를 통한 다수의 특허와 실용신안, 디자인 등록을 보유하고 다양한 인증을 획득하여 품질의 우수성을 입증받아 한국전력공사, 국가시설공단, 한국지역난방공사 등의 공기업과 건설 대기업 등을 거래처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우수한 품질과 기술력으로 이달의 기업에 선정되어 축하한다며 김천시도 더 나은 기업 환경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천시는 팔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사 일간 네 개 권역별로 주민자치위원회와 이통장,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 등 김천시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찾아가는 주민참여예산학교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예산학교는 주민의 접근 편의성 향상과 참여율 제고를 위해 대신동과 대곡동, 율곡동, 지례면 네 개 권역별로 나누어 실시했으며 주민참여 예산제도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를 높이고 예산 참여 과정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김천시 주민참여예산제는 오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 제안 사업을 시청 홈페이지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모기간 중 접수된 제안 사업은 사업부서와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천이십삼 년도 김천시 예산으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김천시는 지난 팔월 이십일 김천시 청소년 문화의 집 야외 무대에서 이천이십이 년 청소년 어울림마당 하이스 엑스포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구 회를 맞는 청소년 어울림마당 일취월장은 지역 고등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참여하는 청소년 문화축제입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비대면으로 진행하다가 올해 현장 공연이 진행되어 청소년들의 열기와 호응이 더욱 뜨거웠는데요. 김천여고 길라잡이 동아리 사물놀이 공연과 한일여자고등학교 헤이미쉬 등 세 개 동아리의 밴드와 댄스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는 공연에 앞서 열한 개 체험 동아리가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하여 다채로운 볼거리와 체험을 제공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